이야기를 마술로 보여드리는 유태라의 스토리 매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요, 바로 이겁니다. 마지막 잎새에는 총 3명이 등장합니다. 존씨, 수, 그리고 베이먼. 이 세 사람이 펼치는 이야기 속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화가를 꿈꾸는 우리 존 씨는 무서운 폐렴이라는 병에 걸리게 됩니다. 그는 침대에 누워서 이 창밖에 보이는 꽃잎을 바라보게 됩니다. 창밖에 보이는 이 꽃잎이 하나씩 하나씩 떨어질 때마다 그녀는 희망을 조금씩 잃어가게 됐습니다. 마지막 잎이 남은 그날 존 씨는 생각합니다. 오늘이 나의 마지막 밤이겠구나. 친구 수는 이걸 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웃집에 있는 화가 베이먼을 찾아갑니다. 베이먼은 언제나 좋은 그림을 그리고 싶어하는 예술가였지만 그는 실제로 이렇게 그림을 하나도 그리지 못하는 예술가였습니다. 수의 간곡한 부탁을 듣고 베이먼은 한 가지 좋은 방법을 생각해냅니다. 그는 곧바로 가방에 물감을 챙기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이렇게 물감 하나, 그리고 나머지 빨간색 물감까지 가방에 모두 챙겨서 그날은 유독 비바람이 몰아치는 날이었습니다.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서 조금씩 물감을 짜내어서 담벼락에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파란색 물감도 조금 짜내어서 그리고 빨간색 물감도 조금 이용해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날 눈을 뜬 존 씨는 정말 놀랍게도 이파리가 떨어지지 않은 것을 봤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그것을 보고 희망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화가 베이먼은 그녀를 위해서 비바람이 몰아치는 그날 이렇게 명작을 남기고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하마터면 이렇게 모든 이파리가 떨어져서 모든 희망을 잃어버릴 뻔했던 존 씨는 화가 베이먼의 희생 덕분에 이렇게 희망을 되찾게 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마지막 잎새 여러분 재밌게 들으셨나요? 제가 다음에는 조금 더 재밌는 이야기로 여러분 찾아뵐게요. 여러분 그때까지 안녕!